자, 세 번째까지 잡았고, 자, 네 번째 잡으러 갑니다. 놀랍다, 놀라워. 자, 아, 바닥입니다. 이 비가 온 지 한 일주일 지나니까 청태가 슬슬 붙기 시작합니다. 청태다. 아, 조금 밑에 내려버리면 원래 하던 것보다 수심이 한 십오, 이십 센티미터 떨어지니까 아직 필드에 적응이 안 됐습니다. 자, 나이스 히트. 히트. 자, 오늘 몇 번째죠? 오! 아, 빠졌다. 아, 오다가 돌에 걸렸는데, 아, 빠졌습니다. 아, 네 번째 쏘가리를 저렇게 보내다니. 아, 가슴 아프다. 어차피 보내줄 낀데. 자, 네 번째 쏘가리 갖고, 자, 다시 다섯 번째. 하... 가만 잡았나? 아, 사이즈 큰 놈으로 가보려면 그래도. 나이스 히트. 자, 이게 몇 번째죠? 아, 다섯 번째네, 이게. 오케이. 오. 야, 이 거리가 좀 있어서 손맛이 좋은데 실 사이즈 삼십이 좀 안 됩니다. 삼십이 안 될 것 같아요. 삼십이 안 될 것 같아요. 오, 좀 사이즈가 나쁘지 않았네. 어, 이십 한 초반 정도 해야 되겠다.